저 초록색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요. 초록색 가면 말하세요.
어, 어, 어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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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네 떨어졌다. 레네 떨어졌다. <laughs> 자, 하세요.
아, 진짜. 아니, 저, 저 오늘 가야 될 것 같아요.
하세요. 지금 열두 시도 아니거든요, 니마. 빨리 하세요.
아니, 아니 오늘 제가 저도 잘못한 게 좀 있어가지고.
빨리 하세요.
아, 아, 이게, 이 예림이 올라오면, 예림이 올라오면.
그 예림님 올라오면 갑시다.
어, 예림아 평생 올라오지 마세요.
예림님 제발 빨리 올라오세요. 이거 영상에 녹화돼야 돼요. 저 예림님 본 안 내볼게요.
아니, 아니,
아, 저 예림님 애교 안 내보낼 테니까 레일리님 거만 내보낼게요.
아니,
빨리 오세요.
저기요, 님아.
<laughs> 왜요?
저기요. 저 혹시 현피 잘 뜨세요?
<laughs>
<laughs> 저랑 현피 뜨실래요?
어, 떠요. 이거 코블록스 다리로 팍 찍어버릴 거예요. 찍어버릴 거예요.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.
그냥 저희는 그 조열님,
<laughs> 예림님 만났어.
조열님.
예림님 만났어. 예림님. 아니.